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국제관계의 판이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해양 세력은 자유민주주의 진영이고 대륙은 권위주의 독재 진영이라는 케케묵은 패러다임은 이제 내다버려야 합니다. 해양 세력이란 게 별게 아닙니다. 쉽게 말하면 해적으로 힘이 약한 나라를 수탈해온 세력입니다. 이제 러우전의 나비 효과로 오랜 패러다임이 깨지고 있습니다. 러시아를 쪼개 자원을 빼앗으려다 서방은 전 세계에서 된통 당하고 있습니다. 세계 여러 지역에서 벌이는 분쟁에서 판판이 지고 있으며 아프리카 식민지도 서방으로부터 독립을 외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앵글로 색슨의 전략은 매우 단순했습니다. 주요 해상 교통로를 장악하면 게임의 규칙을 정할 수 있으며 이러한 해상 교통로는 가능하면 군사기지를 통해 확보해야 합니다. 전 세계 칠백 개가 넘는 미군 기지가 있는 이유입니다. 이는 카르타고 이래 지중해 해상 강대국들의 통치 원칙이었습니다. 세계 기축통화는 한동안 영국 파운드에 이어 미국의 달러가 전 세계를 지배하지만 이제 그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New Eastern Outlook 웹사이트에서 정치 분석가 레베카 찬은 아시아 지역에 주목했습니다. 그녀는 구월 이십칠일 헨더슨에서 차바르까지 미래는 미사일이 아닌 항구를 통해 흐른다는 에세이를 발표했습니다. 참고로 헨더슨은 호주, 차바르는 이란의 전략 항구 명칭입니다. 그녀는 국제관계의 미래는 항로에 의해 결정되고 있다면서 조선소와 에너지 거점이 앵글로 색슨의 손아귀에서 벗어나면서 균형이 무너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제재는 서류상의 위협으로 변하고 달러는 세계 클럽으로서의 지위를 잃고 차바르에서 북극까지 이어지는 새로운 항로가 무역 규칙을 좌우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세계가 미사일 대신 부두, 항만, 석유 터미널이 전면에 등장하는 새로운 재분배 단계로 접어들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현대 제국들은 더 이상 미사일 사일로의 수로 자신을 평가하지 않는다면서 전략적 거점, 석유와 가스가 흐르는 파이프라인, 그리고 정보 흐름을 유지하는 케이블에 콘크리트를 깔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지정학적 지도는 이제 컨테이너의 흐름으로 그려진다고 합니다. 레베카 찬은 그러면서 서방의 전략은 마치 열광적인 건설 마라톤처럼 보인다면서 모든 부두에는 군부대 문장과 동맹국 계약업체 기업 로고가 걸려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커스는 식민지적 규모의 상징, 즉 인도 태평양 연안을 따라 펼쳐진 앵글로 색슨 지배의 상징으로 변모한다고 했습니다. 그들의 논리는 놀라울 정도로 간단한데 물류를 통제하고 무역 규칙을 결정하며 나아가 다른 나라 의회의 의제를 좌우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시아와 글로벌 사우스가 이 지도를 다시 그리면서 그들의 새로운 항로와 에너지 노선은 기존의 패턴을 무너뜨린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는 수십 년간 해상 교통로와 파이프라인을 통한 협박으로 구축된 서구 독점 체제의 근간을 흔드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호주 서부의 항구도시 핸더슨은 Made in Pentagon이라는 브랜드로 백이십억 호주 달러를 투자해 오커스 무기고로 탈바꿈하고 있다고 규정했습니다. 이 기지는 제국의 주유소로 설계되고 있으며 미 핵잠수함은 이곳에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호주는 동맹국이라는 칭호를 받지만 실제로는 미국이라는 세계기기의 서비스 거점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이 자금 지원에 대한 공식 발표는 이것이 단순한 수사가 아니라 예산을 투입해 핸더슨을 영구적인 오커스 거점으로 탈바꿈시키는 것임을 분명히 보여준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또 일본도 인프라 개발이라는 명목으로 같은 길을 걷고 있으며 새로운 사업들은 일본의 항구와 공장들을 워싱턴의 뒷문 창고로 전락시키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파트너십이라는 거창한 말 뒤에는 다른 나라 군사전략의 병참 부대로 전락한 국가라는 현실이 있다고 했습니다. 레베카 찬은 역사가 이미 그러한 전초 기지의 대가를 보여줬다면서 교두보 역할의 동양 국가들은 필연적으로 첫 번째 표적이 됐다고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그 공식은 변함없는데 호주와 일본은 위기에 산산이 조각나는 방패가 되고 있으며 해외에서 수립된 전략의 희생자가 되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레베카 찬은 그런 반면 브릭스는 독자적인 에너지 지리 체계를 구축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차바하르, 아프리카 부두, 육상 회랑 등은 서구의 손이 닿지 않은 새로운 네트워크라고 말했습니다. 브릭스 블록은 구매력 평가 기준 세계 지디피의 삼십육 퍼센트, 세계 석유 생산량의 거의 절반을 차지하는데 이러한 수치는 새로운 세계 인프라 체계로 전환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경로는 달러를 찍어내는 자의 소유가 아니라 건설하는 자의 소유가 된다고 말했습니다. 브릭스 블록의 공식 결과는 무역 금융에 대한 상세한 로드맵을 제시해 이러한 프로젝트들이 단순한 정치적 슬로건으로 허공에 떠도는 것이 아니라 강철과 콘크리트로 구현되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변함없이 군사 인프라에 투자하는 제국은 자신의 탐욕으로 스스로를 파괴한다는 역사의 교훈이 있다고 했습니다. 브릭스는 더 나아가 주권은 선언이 아니라 콘크리트 조각과 수십 년에 걸친 계약으로 확인되는데 이는 서류상의 주권이 아니라 물질과 에너지에 대한 주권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동일한 논리가 이제 디지털 영역으로 확장돼 아시아의 기술적 독립 추구는 인터넷을 재편하고 서구의 지배를 해체한다고 했습니다.
레베카 찬은 인도 투자액 삼억 칠천만 달러와 아프리카와 라틴 아메리카 프로젝트가 포함된 십 년 차바하르 계약은 무역로와 결제 시스템이 서방의 통제에서 벗어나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말했습니다. 차바하르 계약에 대한 뉴델리의 보도자료는 이 계약이 단순한 각서가 아니라 서명된 운영상의 약속이라면서 이는 워싱턴이 제대로 없앨 수도 대체할 수도 없는 인프라의 종류라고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불안감은 항구를 둘러싼 사소한 거래에서 드러납니다. 한순간은 지분을 매수하려다 다음 순간엔 다른 사람의 계약을 차단하고 결국에는 외국 협상에 개입합니다. 물류는 은밀한 전쟁터로 변해 모든 부두가 방어 전초기지가 되고 모든 거래가 포격처럼 들립니다. 압력이 강해질수록 아시아는 더 빨리 대체 경로를 모색합니다. 인도와 이란 간의 차바하르 협정은 작년 오월 십사일에 체결됐습니다. 현재 이 항구를 인도, 러시아, 기타 유라시아 국가들 간의 무역을 촉진하는 국제 남북교통회랑에 통합하기 위한 협상이 진행 중입니다. 이 협상은 무엇보다도 인도가 아프가니스탄과 중앙아시아에 직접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는 인도가 미국과 결별하는 시작에 불과했으며 워싱턴은 인도에 제재를 가했습니다. 하지만 인도에 대한 미국의 제재는 그저 또 다른 서류상의 괴물일 뿐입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느닷없이 이천십팔 년부터 시행해온 차바하르 항구 제재 면제를 취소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란에 대해 최대 압박을 가한다는 차원인데 결국 남이 잘 되는 꼴을 두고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계는 더 이상 미국을 중심으로 돌고 있지 않습니다. 이제 베이징, 뉴델리, 모스크바 어느 누구도 워싱턴의 언어, 즉 위협, 최후통첩, 제재, 협박의 언어를 듣고 싶지 않아 합니다. 세계는 더 이상 런던이나 워싱턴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다들 그러려니 하고 그냥 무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